GPU님, 요즘은 반미 국가에서 코인 관련 호재 기사 나오면 좋아 보이지 않는데 저만 그럴까요? 저도 그럽니다. 그리고 코인이슈 가족분들도 그럴 거예요. 왜? 코인이슈 방송을 안 보신 분들은 야, 브라질에서, 아르헨티나에서, 러시아에서, 홍콩에서 비트코인 시장이 열렸대. 막 유튜버들 뭐라 그래요? 6월 1일부터 떡상 간대, 폭등 간대, 중국계 자금이 막 들어온대. 몰라. 분석이 안 돼. 그러니까 다 좋다 그러지. 자, 일론 머스크, 암호화폐를 믿는 난독증, 기억상실증 환자는 도지를 생각하며 밤을 지새운다. 그래서 뭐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가 shout-out을 합니다. 트위터로 도지 머스크 얘기를 하면서 뭐 상승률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도지코인을 산다? 그러면 그냥 개인적으로 코인 이슈라면은 그냥 휴지통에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뭐 폴리곤이랑 뭐 도지코인을 해가지고 뭐 그래서 폴리곤이 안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 오른 상승한 코인이랑 지금 최근 들어서 반짝 단기적으로 오른 코인이랑 비교 대상이 돼 그게? 알케미페이 결제 솔루션 제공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CNHC와 파트너십. 자, 요거를 또 말씀드리면서 생각을 하는 게, 댓글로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드리더라고요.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서 잘 되고 있는 코인만 언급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안 되는 코인도 언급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자, 보세요. 웬만하면은 지금 알트코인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 정규 방송에서. 코인이슈 2년 전에 방송 보시면 알트코인 얘기 엄청 합니다. 그때는 장이 좋았어요. 유동성도 있었고. 근데 지금은 작년부터 어느새부턴가 코인이슈가 알트코인 얘기를 안 해. 왜 안 할까? 일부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코인이 가끔씩 이렇게 좋은 거 파트너십 했다 그러면, 코인이슈 방송을 보신 분들은 포트폴리오에 들은 코인들을 투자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이런 것들도 하고 일을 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갖고 온 거지, 이거를 사라, 알케미페이 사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알케미페이 보시면은 결제 솔루션 제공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와 CNHC 파트너십. 그래서 이거 보면은 뭐 법정화폐를 통해서 하는 것 같은데, 중국계 관련된 이런 법정화폐를 해서 연동을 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케미페이가 제일 하는 핵심 역할은 뭐냐면 실물 결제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과 서로 연결을 해주는, 중간에 payment 시스템을 넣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알케미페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거 파트너십 떴다 그래서 하나 갖고 왔고, 러시아, 카자흐스탄을 제치고 세계 2위의 비트코인 채굴 국가가 되다. 지금 비트코인 채굴 국가가 1등이 미국입니다. 2등이 카자흐스탄이었는데 지금 2등이 러시아가 됐죠.
지금 러시아한테는 비트코인이 너무 필요해. 왜 필요할까? 달러를 견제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있는 무기는 다 필요해. 중국이 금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리고 금 선물 시장을 가격을 살짝 올린 다음에 중국 시장에서 빠져나가지 않게끔 금 반출하면 너 사형이야. 그럴 정도로. 금을 그렇게 아끼는 이유가 뭐예요? 금을 활용해서 달러의 가치를 조정하죠, 미국이. 그렇기 때문에 금시장을 점유하면 달러의 가치를 조절하는데 애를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중국이 당연히 금을 갖고 가야겠죠. 러시아는 비트코인으로 어떻게 한다? 지네들이 파는 천연가스, 원유 어떻게든 폐기시켜서 묶어버리면 나중에 팔 수 있겠죠. 어떠한 영향력을 받지 않고 제재를 받지 않고 미국의 달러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래서 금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묶어버리고 러시아한테는 지금 비트코인이 필요해. 그리고 중국한테도 비트코인이 필요해. 2년 전과 다르게. 2년 전에 2021년도에 전 세계 1등 채굴장들을 누가 갖고 있었어요? 중국에 다 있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외환 반출, 채굴한 애들이 계속해서 우리 상하이방 애들이랑 커미션 계속해서 남겨 먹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디지털 위안화, 실물 계좌에서 디지털 위안화로 계좌로 자금이 옮겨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블랙 머니라던가 정치 자금 이런 것들이 막 밖으로 새. 비트코인을 통해서 새네. 아예 비트코인 그냥 싹 다 금지시켜. 후오비, 바이낸스 너네 중국에서 나가. 채굴장 너네도 나가. 나가서 미국, 카자흐스탄, 러시아로 갔던 게 지금 미국이 1등을 유지하는 겁니다. 채굴장을. 그리고 카자흐스탄도 2등을 유지했는데 최근 뭐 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중국은 2년 전에는 필요하지 않았지만 지금 중국한테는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6월 1일부터 홍콩 시장 개방을 하죠. 또 개방의 수혜를 보고 있는 게 또 알케미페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중국과 러시아는 비트코인이 필요하다. 얘네들이 필요하면 미국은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미국은 필요하지 않다. 왜 필요하지 않는지 이따 테더 얘기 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GPU님, 요즘은 반미 국가에서 코인 관련 호재 기사 나오면 좋아 보이지 않는데 저만 그럴까요? 저도 그럽니다. 그리고 코인이슈 가족분들도 그럴 거예요. 왜? 반미 국가가 저렇게 좋아하면 미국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1차원적으로 그냥 코인이슈 방송을 안 보신 분들은 야, 브라질에서? 아르헨티나에서? 러시아에서? 러시아 미국 러시아 재무장관이 뭐라 그래? 비트코인을 막 쓴대. 원유 거래. 야, 역시 비트코인 잘 샀다. 그게 비트코인의 하락을 예견하는 기사인지도 모르고 막 좋아해. 홍콩에서 비트코인 시장이 열렸대. 막 유튜버들 뭐라 그래요? 6월 1일부터 떡상 간대. 폭등 간대. 중국계 자금이 막 들어온대. 홍콩이 왜 비트코인 시장을 열었는지 몰라. 뭐가 힘들어서 열었는지. 그리고 미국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떠한 제재를 갖고 있고 어떤 카드를 갖고 있는지도 몰라. 분석이 안 돼. 그러니까 다 좋다 그러지. 피델리티 인터내셔널, 디센트럴랜드 캠퍼스 개설, 금융 이해력 증진. 이거는 뭐냐면 우리 피델리티라고 최근에 우리 뭐 찰스 슈왑이라던가 블랙록이라던가 미국에 있는 뭐 자산운용사, 기관들 이런 애들 중에 이제 401k 은퇴 노후연금 펀드 이제 그 담당하고 있는 피델리티 인터내셔널 얘네인데, 얘네들이 디센트럴랜드 메타버스 안에 캠퍼스를 만들어 가지고 재무 계획, 뭐 자금 관리, 투자의 중요성, 금융 이해력, 지네들이 뭐 다루고 있는 이런 상품들이나 이런 것들 교육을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뭐를 뜻하는 걸까? 이것 딱 기사 보시면은 아, 나중에 이렇게 되겠구나 보셔야 돼. 자산운용사 얘네들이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교육이라던가 뭐 자금 관리, 뭐 투자 중요성 이런 것들을 한대. 그러면 아, 우리가 앞으로 향후 메타버스에 들어가면은 이런 자산운용사나 기관들이 만들어낸 상품들을 투자할 수 있겠구나. 투자를 하는데 얘네 피델리티가 예를 들어서 401k, 뭐 402k 노후연금 펀드를 내놔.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거기서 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payback을 받던가 할인이 들어. 그러면 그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그 해당 메타버스를 접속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겠죠. 바글바글하게. 그리고 놀다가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친구랑 놀다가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고 내가 근데 나 노후에 몇 살부터 그 얼마씩 받기로 했는데 그거 확인해봐야겠다. 피델리티 본점 가. 캠퍼스 개설한테 가. 가서 확인하고 그리고 거기서 결제를 해. 근데 결제를 뭘로 해요? 피델리티가 내놓는 상품, 노후 연금 펀드 상품을 결제해야 돼. 다달이. 다달이가 됐던 아니면 일시금을 그 대금을 지급을 하든 일시불로. 뭘로 한다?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CBDC. 코인 맞지만 CBDC. 국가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달러. 그리고 디지털 달러가 없어? 그럼 블록체인에 있는 내 비트코인을 디지털 달러로 swap해서 디지털 달러로 결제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비트코인 갖고만 있으면 디지털 금, 왜 디지털 금이냐? 달러와 교환할 수 있는 매개체로 역할로 쓰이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뭐 화폐가 되고 통화가 되고 그게 아니고, 이해되셨나요? 어려울 거 단 한 개도 없다는 거. 메타버스 생태계 들어와서 결제한다. 뭐든지 내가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가. 내가 진짜 숨만 쉬어도 우리 밖에 나가서, 자 보세요. 내가 옷을 입고 친구를 만나러 나갔어. 밖에. 밖에 나가면 뭐를 타고 가요? 지하철 타고 가죠. 교통비 내죠. 커피를 먹어. 커피값 계산하죠. 그리고 지나가다가 아, 배가 너무 고파. 붕어빵을 굽네? 붕어빵 하나 먹어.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 계속해서. 똑같아. 메타버스 생태계 들어와서도 친구 만나. 쇼핑해. 뭐 해. 아바타 옷 사. 명품으로 사. 결제를 해. 결제 뭘로 할까? 코인으로. 비트코인으로. CBDC로 할 건데 더 나아가서는 비트코인으로. 그러면 우리가 막 알트코인 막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죠. 지금 막 뭐로 쓰일 거고, 김치코인, 자발트코인, A라는 알트코인을 미친 듯이 샀어. 그거 막 가격 펌핑할 것 같아. 자, 장기적으로 한번 볼게요.
A라는 그 알트코인이 이런 메타버스 생태계에 쓰일 확률이 높을까? 아니면 좋은 거는 다 아는데 가격은 비싸고, 그리고 어차피 한 개도 못 사는 좋은 것만 아는데 사는 사람은 없는 비트코인이 쓰일 확률이 높을까? 무조건 비트코인. 그럼 우리는 소중한 돈, 피 같은 돈, 월급 받아가지고 열심히 꼬기꼬기 모아놓은 돈 뭐 사야 돼요? 비트코인 사셔야지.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비트코인 많이 비중 넣어놓고, 그리고 나머지 알트로 현금화해서 어떻게 해요? 펌핑하고 익절하고 펌핑하고 익절하고 그걸로 현금화 굴리는 겁니다. 현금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비트코인이 중요해. 비트코인의 중요성도 그렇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